반갑습니다. 무소속 김상욱 의원입니다. 21대 대통령 후보 지지 선언을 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대한민국은 첫째, 축소사회, 경쟁력 약화, 대외 환경 급변, 기득권 고착화, 사회 혁신 동력 약화 등 기존 사회 제반 문제에 대응해야 하고, 둘째, 의료, 노동, 복지, 연금 등 여러 개혁 과제를 해결해야 하며, 셋째, 실질적 국민주권 논리에 따른 민주주의를 실현함으로써 잘못된 진영 논리로 심화된 정치와 사회 갈등을 해결해야 하고, 넷째, AI와 로보틱스 혁명으로 촉발될 정치, 문화, 사회, 경제, 노동의 근본적 변화를 방향성과 중심을 잡고 선도해야 합니다. 이번에 또다시 실패한 대통령을 우리 대한민국이 배출한다면 대한민국은 존립이 위협받는 위기를 겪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진영으로 나뉘어서 싸울 여유가 없습니다. 이번 대통령은 진영을 넘어 반드시 성공한 대통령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일 잘하는 입증된 대통령이 필요합니다. 저는 이재명 후보만이 진영 논리를 넘어 국가통합의 아젠다를 제시하고 있고 또 직면한 국가 과제를 해결할 의지와 능력을 갖추었다고 판단하기에 이재명 후보를 21대 대통령의 적임자로 공개 지지합니다.